친구들 안녕.
안녕. 후.
음, 도리토스 나초 치즈 맛 스멜.
알랄랄랄라 난 두더지. 후.
어, 난 바순이야. 어.
태권 태권 난 준용이.
야, 여긴 어디냐?
어, 근데 먼저 지금 저희 스킨 봐봐요. 장난 아니에요.
오, 대박.
오!
나, 나, 나 캡틴 아메리카 같아. 캡틴 아메리카.
나,
발가락쌤이랑 전혀 안 어울리는데 캡틴 아메리카는. <laughs> 아, 저는 아이언맨이 아이언맨 스킨.
나 리더십 있잖아. 캡틴이야.
우와.
오.
멋있다. 난 스칼렛 위치.
야, 근데 눈이 왜 빨가냐 너는?
<laughs>
아, 옷이랑 깔맞춤 했어요.
그니까.
<laughs>
난 화가 난다 헐크.
야,
와, 헐크다 헐크.
와,
쭈뇽이 헐크 머리 진짜 크다. <laughs> 바순이 두 배야.
<laughs> 와. 근데 보면은 저희가 지금 어디 있는 것 같아요, 여기?
여기 몰라, 우주인가?
네, 여기 우주선 아니에요, 우주선 안.
중력이 있는 것 같아. 오.
와.
와.
점프해봐요, 점프. 점프.
오.
와.
오, 점핑.
점프하면은 천천히 내려와요. 무중력인 것 같아요, 무중력. 그쵸? 와.
중력은 아니고 중력이 조금 있단 얘기야.
능력이 있는 거지, 더지야.
조용 좀 하자.
아, 그런 뜻이에요? <laughs> 아, 그리고 옆에 보면은 아이언맨 더지, 그리고 스칼렛 바순, 캡틴 발가락, 쭈뇽 헐크 상자 있는데 상자 한번 열어볼게요.
어. 어.
와, 여기 왠지 상자 안에 고급 아이템이 있을 것 같아.
어, 열어봐.
오, 먼저 아이언맨 더지.
더지가 열어봐.
뭐야? 저는 아이언맨 더지의 코어예요. 봐봐, 내 거 코어 한번 봐봐요. 신기하죠?
우와.
오, 아이언더지의 코어.
와, 아이언 더지의 코어.
오, 이거 코어가 있네. 너 줄게. 자.
어, 오케이 오케이. 내 아이템. 그리고 이거 한번 보자. 스칼렛 바순 상자 열어볼게요.
어.
어, 스칼렛 워치. <laughs> 스칼렛 워치, 워치.
어, 위치 아니고 워치네. 센스 있다. 오.
아, 내
와,
나 이거 쭈,
시계다.
몇
쭈뇽 헐크 열어볼게.
요거는 요거는
시인지 알려주면 되겠다.
야, 쭈뇽 헐크의 코딱지래.
바순이한테.
에?
<laughs> 코딱지, 코딱지.
<laughs> 봐봐요, 봐봐요. 코딱지. 우와.
뭐야, 나는 코딱지도 초록색이야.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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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얘는 그러면 똥도 초록색이겠네. <laughs>
아,
와, 대박 대박.
너 줄게, 받아, 받아.
코딱지 받으삼.
아 코딱지.
준영관장님 코딱지.
내 거 열어볼게. 캡틴 발가락.
어, 봐봐요. 뭐 있어요?
오, 나 두 개나 했다.
뭐야 뭐야 뭐야.
나초 치즈맛 발가락 봉이랑 캡틴 발가락 방패.
예.
아싸.
우와, 어, 뭐야, 발가락쌤 아이템이 제일 좋네.
<laughs> 장착해야지. 아싸,
우와.
우와, 와, 방패 진짜 멋있다.
아싸. 오.
와. 저희가 이렇게 모인 이유가 평소에는 저희가 이렇게 서로 헐뜯고 막 물어뜯고 했지만 이번에는 힘을 합쳐야 돼요.
왜?
힘을 합쳐서 타노스를 물리치러 가야 돼요.
어, 우리가 타노스랑 싸운다고?
예.
아, 나 안 할래. 나 잘래. 알아서 해. 나 여기 있을게.
아, 가야 돼요.
야, 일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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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
아, 이거 부셔.
<laughs>
아, 진짜 잘라 그랬는데.
못 자게 침대 부셨음. 자, 일단 그러면 다 같이 타노스를 물리치러 갑시다.
<laughs>
따라오세요. 각자 레일에 서주세요.
자기 집 가는 거다.
레일에.
오케이.
각자 레일에 서주시고 바로 왼쪽에 보면은 상자 있거든요.
야, 이 어.
상자에 있는 아이템을 들어주세요.
어,
와.
우와.
곡괭이랑 콘크리트 있네. 아싸.
다들 콘크리트랑, 콘크리트랑 곡괭이 있는 거 맞죠?
침대도 먹었다. 어, 근데 나는 아까 침대까지 먹어서 침대 왜 들고 있냐, 나?
네.
<laughs>
<laughs>
<laughs> 도중에 또 자려고.
<laughs> 심심하면 자면 되겠네. 근데 이건
<laughs>
어.
평소에는 우리가 lucky block이 나왔는데 오늘은 unlucky block이에요.
어. 아, 진짜 전부 다?
예, 전부 다 unlucky block. 그래서 협동심이 제한 시간 옆에 오른쪽에 뜨는데요.
제한 시간 같은 거 있나?
그 제한 시간 안에 가면은 lucky block 오십 개를 주고, 만약에 못 간다, 누가 한 명이라도 못 들어오면 lucky block이 계속 줄어요.
어. 어.
어?
아, 그럼 나는 잘하는데 다른 사람이 못해서 손해볼 수도 있는 거 아니야?
아.
아, 그런 거 진짜 싫은데.
<laughs>
아,
쌤이 못할 수도 있잖아요.
맞아 맞아 맞아.
그럴 리는 없어. 야, 그러면은 일 인분씩 하자.
일 인분씩만 하자 우리 다들.
좋아.
그래.
좋아 좋아 좋아.
여기 시작 버튼 있거든? 바순이가 제일 가까우니까 시작 버튼 눌러.
눌러
나 아니거든.
뭐야, 네가 제일 가까운 거 맞아.
눈치가 빠르고.
<laughs>
그러면 칼의 워치로 눌러야겠대.
가자. 어.
눌러.
<clears throat> 셋, 둘, 하나, 어우.
시작!
고!
고!
뭐야, 뭐야.
고고고고고고고!
오, 뭐 먹었다.
와, 나 시작부터 폭탄이야.
왼수 상황.
오, 오! 오른쪽에 지금
어?
와, 벌써 죽었어. 안돼, 방패로 막아야 돼.
누가 누가 죽었어요? 누가?
아싸, 나 방패로 막았다.
나 대왕 좀비
와,
대왕
나왔다.
와, 대왕좀비다!
좀비다. 와,
오!
야, 저거 대왕 좀비가 아니라 대왕 헐크 아니야?
어, 그렇네.
<laughs>
<laughs> 나랑 같은, 나랑 같은 피부과 다니나 보다.
어, 무서워.
어, 여기도 좀비 나왔다.
와, 여기도 떴어! 여기도 대왕좀비 나왔어! 와, 와, 이거 어떻게 어떻게 와!
어,
이거 어떻게 처리해
아!
그러네.
대왕좀비?
야, 대왕 좀비, 대왕 좀비.
야, 준용이 헐크랑 피부 색깔 똑같다 진짜.
와,
응. 어? 자, 내가, 내가 글로 가면 친구인 줄 알고 그냥 보내준다.
와, 와, 제발 사라져! 아!
가봐 그러면.
아!
와, 죽었어. 오,
근데 아이템 없어도 나 타노스랑 일 대일 뜨면 이길 수 있어?
그래, 솔직히 준용이 싸움 잘하니까 가능성 있어. 어, 나 죽었나? 죽었나? 아!
<laughs> 야, 가라가 계속 죽어.
오, 나 여기 베이비 더지 나왔어요.
빨리 가자. 어?
베이비 더지.
도비 뭐야?
아, 귀여워.
베이비 더저.
베이비 더지. 아, 귀여워.
베이비 더지 귀여워. 아! 너 때문에 죽었잖아, 바순이.
<laughs> 제일 늦게 오는 사람 오늘 떡볶이 쏘기.
어.
어, 오케이.
어, 그럼 난 무조건 난 꼴등은 면해야지.
와, 좀비 떴어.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아, 와, 대왕 좀비.
자, 나는 이제 올라간다. 나 다 왔어.
아, 대왕 좀비 바, 대왕 좀비 바순이
나 다 왔어, 다 왔어.
오, 이상한 거 많아.
죽였어.
어, 다 왔어, 다 왔어.
어, 레버. 누가 너 다 왔어?
제발 도망.
어, 준영이 도착.
준영이 다 왔어?
준영이 도착했.
벌써?
관장님 도착했어요?
와!
어.
뭐야 이거?
어! 어, 또 갇혔어!
와, 오지마.
아, 같이
아,
아, 대왕 슬라임.
죽었어.
빨리 와, 빨리 와.
지금 저기 전쟁터야. 대왕 슬라임에다 대왕 좀비에다가 와, 전쟁터 전쟁터.
<laughs>
오케이.
자, 다 왔다, 다 왔다.
다
지금부터 한 번도 안 죽어야 돼.
더지 하나 남았다.
왔다. 하나.
우와.
와, 나 다 왔다.
자, 예.
어, 관장, 관장님, 나 도착. 나 도착.
곧 간다, 곧 간다. 기다려라. 다 왔다, 다 왔어.
다 왔다. 다 왔어.
어, 진짜.
어, 또 갇혔어.
어, 바순이도 다 왔다.
와, 용감이다. 아, 용감
아, 용.
<laughs>
아, 알고 있었는데. 아, 막을걸.
바순아, 와, 바순이 다, 다 와가지고 죽었어.
오늘 됐다.
어, 바순이 거의 다 왔어.
아싸.
바순이 왔다.
발가락쌤 꼴찌! 와, 발가락쌤 꼴찌!
언제나 주인공은 주인공은 뭐다?
발가락쌤.
마지막에 등장한다. 일로 가도 되지.
지금
일로 가도 되지. 일로 가도 되지.
와요.
어, 어, 그거
일로 가도 되지. 우후 왔다.
빨리 오.
다 왔다, 다 왔다.
자, 눌러, 누르세요.
잠깐만.
눌러주세요.
근데 무기 재정비하는 거야 여기서?
그 lucky block 받고 이제 무기 재정비하면 돼요.
받, 어,
lucky block 먼저 받아야 돼요.
아, 알았어.
하고
받아야 돼, 받아야 돼.
누른다.
네, 눌러주세요. 이동 이동.
Yes.
와!
아!
와! 오! 아이템이 다 없어졌어요. 아이템이.
아이템 어디 갔지? 어디 갔지?
어, 뭐야.
야, 내가 봤을
나도
열심히
때 내가 봤을 때 지금 타노스가 나 노려보고 있거든?
없어졌어.
예.
저 자식이 우리 저주 걸어서 아이템 다 뺏어간 것 같아.
아, 그런가?
어,
아, 진짜 내 아이템 나 좋은 거 지금 나 앞에다 배치해 놨었는데.
아.
아.
어,
야, 여기 상, 상자 있는데? 상자 한번 열어봐.
열심히 모아놨는데.
그니까.
어!
아.
lucky block 있어요. lucky block. 와.
어, 나눠줘, 나눠줘!
여기 보니까 berry lucky block이 세 개고 일반 럭, lucky block이 서른두 개거든요?
어. 어.
근데 우리 꼴찌가 누구예요?
바순이, 바순이,
바순이,
<laughs>
아니, 어?
바순이.
바순이, 바순이, 바순이 꼴찌.
어, 맞아. 바순이 맞아.
그 삼촌 그 보니까 그만하던. 아! 뭐야?
뭐 말하다가 왜 죽어?
죽었어? 아니 아니야.
아, 저 아래에 있네.
떨어졌어, 떨어졌어.
아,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아래로 떨어져. 다시 가야 돼.
어, 그거 다 왔다, 다 왔다.
우후, 왔다.
어, 이러면
다 왔다!
바수, 바순이가, 바순이
바순이가 꼴찌다.
바순이 꼴등!
꼴찌!
<laughs> 이거 누르는
아, 그런 게
바순이!
사람.
어딨어요?
그러면은 berry lucky block 세 개는 나, 발가락쌤, 쭈뇽이 한 개씩 하고
발가락쌤인데. 응.
오케이.
lucky block 일반 lucky block은 열 개씩 줄게요.
오케이.
네.
자, 누를게요.
홀로그램인가봐.
어,
어, 가자.
출동!
와! 내 목을 쳤어야지.
와! 내 목을 쳤어야지. 자, 자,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자, 일로 가자, 일로 가자.
와, 밀지마, 밀지마.
자, 요 아니야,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오!
저 옆으로 가야 되잖아.
자, 저, 저인대로 오세요. 저희 요, 요쪽에 내려와, 내려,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야지.
어, 어.
내려와, 내려와.
오, 타노스 왜 이렇게 커?
여기 있어, 여기 있어, 타노스 여기 있어.
너무 커, 너무 커.
오, 대박이야.
야, 작전, 작전 세우자. 자, 다들 가만히 있어. 내가 선봉으로 먼저 가서 한 대 때릴게.
와, 타노스 봐, 진짜 장난 아니야. 엄청 커.
그래, 쭈뇽이가 싸움 잘하니까 쭈뇽이가 때려. 어, 너무 크다.
와, 너무 크다.
자, 간다, 간다. 하나, 둘, 셋. 예!
와!
야, 야, 뭐야, 뭐야. 아파, 아파,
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아파.
아파.
뭐야, 뭐야.
아파, 아파, 아파. 불난다, 불난다.
불난다, 타노스 뭐야, 불난다.
야, 불고, 불고.
자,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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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이야, 이야, 이야.
자, 때려. 우와!
야, 아, 야, 야, 아, 아파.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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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하나
오, 뭐야.
안 되겠다.
죽겠다.
야, 나 피.
어, 나,
어?
어.
나 무서워서 안 되겠어. 나는 좀 쉬고 있을게, 여기.
<laughs> 야, 내가 빨리 가락이 챙겼어.
어, 뭐야, 나 에너지가 다라.
어, 나 필이다, 필이다.
뭐야, 뭐 어떻게 때리는 거야, 얘. 얘 어떻게 때리는 거야?
야,
나 죽었어.
나 여기다 용암 부어볼게. 용암 부었어.
안 되겠다.
와! 죽었어.
어, 죽었어, 죽었어.
야.
때려야 돼, 때려야 돼.
안 돼.
이때야 물리쳐. 요.
야, 어, 어, 어.
와, 불탄다.
때려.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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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laughs> 야, 용암 누가 부었어, 용암.
때려, 때려.
나, 나, 나.
야, 가락아, 너는 뭐 타노스 부하야?
<laughs> 아니, 불타게 만들려고.
<laughs> 뒤로 빼, 뒤로 빼, 뒤로 빼, 뒤로 빼.
불타라, 용암으로.
와, 어,
아, 뭐야
좋아,
나, 나 고기 먹어야 돼.
이게.
좋아, 좋아.
양고기, 양고기, 양고기.
야, 좋지? 용암에 타고 있잖아. 내, 내 덕분에 용암에 타고 있어, 내.
어, 어. 오.
블럭으로 가둬야겠다.
어, 뒤로, 뒤로, 뒤로.
못 나오게.
어, 내 검, 내 검, 내 검. 아,
오, 인구의 절반을 소멸시킨대.
어,
뭐야?
야, 나 누가 없어졌어?
어떡해.
나는 있어.
나 없어, 나 없어졌어, 나.
준영이랑 나는 살았어.
어, 나, 나 어디 갔어 지금?
가, 어.
어, 나 있는데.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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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어, 어, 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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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었어,
야!
야, 가둬놓으면 어떻게 해? 우리 때려야 되는데 딜이 안 바뀌잖아.
아, 아!
때려 때려.
아, 아, 또 죽었어.
아, 어떡하지?
야, 야, 야.
어!
어, 죽었다.
죽였다!
죽였다! 내가 물리쳤다!
죽었다!
내가
내가
야, 나는 죽는 거 보지도 못했는데.
물리쳤어!
내가 물리쳤다! 내가 물리쳤어!
어, 어, 뭐 떨어진다.
어, 뭐 떨어진다.
아이템 떨어진다. 다이, 다이아, 다이아 아이템.
어, 뭐야? 다이아! 나, 나, 나 이거, 나 이거, 나 이거 하나 먹고 끝내자.
다이아 방어구 떨어진다.
나 근데 모여서 진짜 해보고 싶은 거 있었어.
뭐야?
뭐였어?
뭐였어요?
어, 간다. 나 캡틴이니까 한다. 한마디 한다.
네.
어벤져스 Assemble!
Assemble! 후!
와!
아,
여러분,
급식게임즈 구독과 좋아요 많이 해주세요.
진짜.
오, 안녕!
다음에 더 센 악당을 데려와라!
안녕.
어벤져스!
Assemble!
Assemble!
마지막 내 코딱지, 코딱지, 코딱지.
어, 코딱지!
코딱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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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딱지!
코딱지.
코딱지!